어떤 한 친구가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서 저희 앞에서 먹는 퍼포먼스를 했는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잖아요. 냄새 정말 심하거든요. 그 냄새 나는 거를 저희 앞에서 먹는. 오늘은 한예종에 들어오고 싶으신 많은 학생과 학생분들과 학부모님들을 위한 좀 재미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주제는 이래도 오고싶니 한예종이라는 주제로 어 제가 겪었던 세 가지 엽기적인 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추려서 세 가지 얘기를 할게요. 저는 이천십육 년도에 한예종 미술, 미술원 미술이론과에 입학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 졸업을 했고요. 어, 엽기적인 과제 대망의 첫 번째는요. 바로 생닭 만들기입니다. 미술원에 이제 저, 제가 다닐 때는 파운데이션 수업이라는 게 있었고, 그게 뭐냐면 일 학년 일 학기 때 건축과를 제외한 모든 미술원 학생들이 미술의 기초를 닦는다라고 해서 실기 수업을 듣는 게 파운데이션 수업인데요. 이 파운데이션 수업은 미국과 유럽의 미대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온 거라서 미국의 미대와 유럽의 미대를 다니는 친구들도 똑같이 파운데이션 수업을 하더라고요. 저희 친구들도 똑같이 그런 과제를 했었고요. 첫 번째 과제인 생닭 만들기는 생닭 반쪽을 전 학생들에게 다 나눠줘요, 교수님들이. 그리고 빨대를 이만큼씩 나눠주고요. 빨대를 이용해서 생닭을 똑같이 만드는 과제였습니다. 그게 이 주짜리 과제였고요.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냐면 생닭의 뼈, 피부, 그리고 그 안에 혈관, 이런 그 진짜 그 생물학적인 모든 것들을 어, 빨대만 이용해서 똑같이 묘사하는 그런 과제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실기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 미술 이론과 학생들 실기에 굉장히 약했어요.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빨대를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잘라요. 그 다음에 고데기로 이렇게 폈어요. 피면 이게 납작해지거든요. 그래서 납작하게, 납작해진 그 빨대를 이렇게 얼기설기 붙여서 갔더니 교수님께서 아니, 이렇게 해올 거면 뭐하러 우리가 빨대를 줬겠냐라고, 너는 재료를 사용할 줄 모른다 하면서 아주 혼이 났던 기억이 있고, 심지어 그 저희, 저희 반 교수님께서는 화가 나셨는데 너무 화가 나셔서 <laughs> 저는 그때 없었거든요. 저희는 답사를 갔기 때문에 미술 이론과 애들 답사를 가는 날이라서 그때 빠졌는데 그 수업 때 디자인과 학생들만 있었어요. 저희가 디자인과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그 친구들 그 교수님이 너무 화가 나서 생닭 그 만들어 빨대로 만들어 놓은 그 모형들을 막 던지셨대요. 그래서 하늘에서 <laughs> 생닭이 떨어졌다. 난 하늘에서 생닭 떨어지는 거 처음 봤어. 진짜 생닭이 아니라 그 빨대로 만든 생닭이요. 그런 과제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엽기적인 과제는 바로 장구를 만드는 건데 골판지 가로 거의 이 미터, 이 미터에 세로 거의 일 점 팔 미터짜리 저의 키보다 훨씬 큰, 진짜 이렇게 큰 골판지를 한 장씩 한 장씩 줘요. 그리고 장구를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그 골판지에다가 장구의 전개도를 그려서 다 잘라서 접었을 때 똑같이 장구 모양이 나오도록 만들어라. 삼 주짜리 과제였는데요. 여기서 관건은 뭐냐? 어떠한 접착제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라서 붙이지 마라. 선을 하나로 이어서 그 아시죠? 전개도, 수학 시간에 배우는 전개도 있잖아요. 그 전개도를 그려서 잘라서 어떠한 접착제도 쓰지 않지. 다 선이 연결되어야 되는 거죠. 그거를 접었을 때 장구가 나오게끔 해라. 근데 실사이즈 장구, 장구 진짜 크거든요. 이만하거든요, 거의.
어, 그게 엽기적인 과제였고 너무 어떻게 전개도를 그려야 될지 감이 잡히지 않아서 진짜 한 삼 일 밤을 새면서 전개도를 막 그리면 너무너무 힘든 과제를 했었고, 근데 전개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모형 전개도를 조그만하게 그려서 모형을 만들어서 가는 게 첫 주 과제였고요. 그래서 밤을 정말 많이 샜어요. 근데 첫 주 과제가 통과가 돼서 실사이즈 거기다 똑같이 장구 전개도를 똑같이 그려야 돼요. 그 비율을 맞춰서. 근데 얼마나 힘들었냐면 써는 것만 여덟, 아홉 시간 걸렸어요. 왜냐면 이게 골판지다 보니까 골판지 특성상 어, 공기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리지 못하고요. 위로 올라가서 칼로 썰어야 돼요. 썬 다음에 이걸 둔탁하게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다 사포질을 했어요. 그래서 여덟, 아홉 시간 걸렸고 접는 데만 <laughs> 거의 네다섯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접어서 이렇게 만드는데, 모형을 만드는 거. 그래서 무튼간에 굉장히 힘든 그게 두 번째 엽기적인 과제였고요. 세 번째 과제는 충격과 모험이라는 과제였는데 그게 뭐였냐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걸 하거나 주관적으로 봤을 때 나에게 충격적인 걸 하는 과제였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과제는 뭐였냐면 <laughs> 저희 반에 어떤 한 친구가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서 저희 앞에서 먹는 퍼포먼스를 했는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잖아요. 냄새 정말 심하거든요. 그 냄새 나는 거를 저희 앞에서 먹는 퍼포먼스를 했고 그걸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전시를 했는데요. 그게 정말 충격적이었고요. 어, 저는 좀 종교적인 내용의 어, 이제 과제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칭찬을 많이 받았고 그 교수님도 이 음식물 쓰레기 먹는 학생의 퍼포먼스를 보시고 <laughs> 엄청난 충, 칭찬을 하셨고요. 예시도 얘기해 주셨어요. 뭐 자기 학생 중에 변기에다가 비빔밥 같은 거를 만들어서 변기에서 먹는 그런 퍼포먼스를 했는데 얘들아 이 정도 해야 충격적이지 않겠니? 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극찬을 한 과제가 있습니다. 네, 이래서 한예종은 정말 버라이어티한 어, 과제, 퍼포먼스, 미디어, 여러 가지 미디어를 활용한 충격적인 것들을 많이 하는 이런 과제들을 내주고요. 그리고 그 밖에 뭐 전공 과제도 굉장히 충격적인 게 많았는데 뭐 충격적이라는 거는 그냥 그런 거예요. 학부 일 학년이 도저히 읽을 수 없는 수준의 전공 서적, 전문 서적, 그것도 영어로 된 원서. 그때 제일 저한테 제일 쇼킹했던 게 티제이 클락이라는 이 미술사학자의 원서였는데요. 해석을 해도 이해가 안 돼요. 한글로 해석해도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는 영어 그 원서를 각 챕터별로 그 한 세 명 정도 그 팀을 짜가지고 해석을 하게 시키신 다음에 이걸 피피티랑 이제 발표하게끔 하는 그런 과제에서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심지어 저희 그 팀원 중에 한 친구는 국제고 출신이어서 영어를 꽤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무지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알 수가 없다면서 운, 운 아이도 있어요. 그런 수준의 압도적으로 너무 어려운 과제들을 받은 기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고 어느 수준으로 힘들었냐면 심지어 제가 석사 유학을 가, 갔는데 거기는 모든 걸 다 영어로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영어 논문도 썼는데 영어를 제가 엄청 잘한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한예종에서의 그 과제나 학교 생활이 극악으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사실 석사를 영어로 하고 영어 논문을 오십오 페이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한예종에서 힘든 것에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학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진정으로 여기 오고 싶으신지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밖에 어, 저희 블로그 링크를 밑에 달아놨고 저희 프로필 링크도 있는데 저희 블로그에 오시면 제가 진행하는 여러 가지 수업이 있고 어, 뭐 아트 인, 아트 인 액션이라고 하는 그룹으로 하고 있는 뭐 이론 수업이랑 실기 수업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챌린지까지 하는 그런 그룹 수업도 있고 일 대일 수업도 있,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